반갑습니다. 돌집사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삼 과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육 번 개별 고객 관계 가치에 대한 알에프엠 분석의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이 알에프엠 분석에 대해서 한번 알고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알에프엠 분석이라는 건 고객의 미래 구매 행위를 예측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과거의 구매 내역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고객이 무엇을 살지 알려면 뭘 샀었는지 그동안 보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R은 최근에 recent, 최근에 뭘 샀는지, 그리고 얼마나 자주 샀는지, 그리고 살 때 얼마나 사는지를 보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 번부터 보면은, 자, R은 recent 약자로, 자, 고객이 가장 최근에 기업과 거래한 시점을 말한다. 자, 그건 맞는 말이죠. 자, F는 friendly, 이미 뭐 틀렸는데 한번 볼게요. 약자로서 고객의 기업을 친근하고 선호하는 정도다. 자, 아니죠. 자, frequency죠. 얼마나 자주 구매하였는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이 알에프엠은 제가 말씀드린 이 R과 F와 M에 대해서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사십칠 번. 단기적 관점의 거래 중심 마케팅보다는 관계 중심 마케팅 성, 마케팅의 성과 평가 기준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이 관계 중심 마케팅이란 건 이제 보통 고객과의 관계를 좋게 해준다라는 느낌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옳지 않은 거 한번 찾아볼게요. 요거는 사 번이겠죠. 자, 나머지는 다 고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혼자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 물론 관계 중심 마케팅이라면 고객과의, 자, 고객과의 점유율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십팔 번. 조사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를 명확하게 정의하고 마케팅 전략 및 믹스 변수 효과 등에 관한 가설을 설정하기 위해 본 조사 전에 사전 정보를 수집할 목적으로 실시하는 조사. 자, 본 조사 전에 사전 정보, 사전 정보를 얻겠다라는 거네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사전 정보를 알기 위해서 조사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은 탐색이라는 말이 사실은 가장 잘 어울리겠죠. 자, 뭐 관찰이나 실험, 기술, 인과 같은 경우에는 뭐 해당하지 않을 거고요. 이 탐색적 조사에 이제 문헌조사, 전문가 의견조사, 사례조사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십구 번. 다른 판촉 수단과 달리 고객과의 직접적인 접촉, 고객과의 직접적인 접촉을 합니다. 통하여 상품과 서비스를 판매하는 인적 판매의 장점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고객을 직접 만나서 물건을 팔면은, 자, 장점들이 있겠죠. 그럼 장점이 아닌 걸 한번 찾아볼게요. 일 번. 고객의 판단과 선택을 실시간으로 유도할 수 있다. 자, 그렇겠죠. 고민을 하고 있으면 내가 설득을 좀 더 하면 되겠죠. 이건 맞는 말이고, 정해진 시간 내에 많은 사람들에게 접근할 수 있다. 자, 내가 슈퍼맨이 아닌 이상 사람을 사실상 비교적 많은 사람을 만나기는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이 직접적인 접촉을 한다라는 것은 이미 한정적인 사람들, 한정적인 숫자의 한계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죠. 자, 오십 번. 종속 가격 결정에 적합한 제품의 묶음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 종속 가격 결정이라는 것을 알면 쉽습니다. 자, 이 주제품을 파는데 부속 제품, 부속 품목이 없으면 못 쓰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 번이 아주 좋은 예죠. 면도기와 면도날. 면도기는 굉장히 싸게 파는데 이 면도날이 비싼 경우가 있어요. 질레트 층 같은 분들 보통 그렇죠. 그래서 일 번, 뭐 이 번, 삼 번, 오 번 보시면은 우리가 주제품이 있다고 해서 바로 쓸 수 있는 물건들이 아니죠. 근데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다르죠. 그래서 이 종속 가격 결정, 종속 가격에 대한 개념 잘 잡아두시면 됩니다. 자, 오십일 번. 백만 원대라고 광고한 컴퓨터를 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가격 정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솔직히 이건 조금 소비자로서는 기분이 좀 안 좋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말이 백만 원대라고 했는데 백구십구만 원이면 솔직히 열받죠. 자, 근데 이런 거 어떻게 하냐? 내가 정말 가격을 내릴 만큼 내려서 더 이상 못 내립니다라는 의미를 주겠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구천구백 원이라던가 뭐 팔천구백 원 이런 것들을 그래서 우리 단수 가격 결정법이라고 합니다. 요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십이 번 상품의 코드를 공통적으로 관리하는 표준 상품 분류 중 유럽 상품 코드 이에이엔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음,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이 이에이엔은 소매점 포스 시스템과 연동되어 판매 시점 관리가 가능하다. 자, 맞는 말이고요. 지금 보시면서 외우시면 됩니다. 자, 이 번, 첫 네 자리가 국가 코드로 국, 대한민국의 경우 팔팔공공이다. 자, 틀렸죠? 여기 정답이죠. 자, 네 자리는 아닐 수도 있고요. 우리나라의 경우는 팔팔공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에이엔의 두 번째 네 자리는 제조업체 코드로 한국유통물류진흥원에서 고유번호를 분류한다. 자, 그렇다고 하네요. 자, 유럽 상품 코드지만 두 번째 네 자리는 우리나라에서 고유번호를 부여한다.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 이에이엔은 국가, 제조업체, 품목, 체크 숫자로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체크 숫자의 마지막 한 자리는 판독 오류 방지를 위해서 만들어진 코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삼 번 상품 진열 방법과 관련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이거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서점에서 고객의 주의를 끌기 위해 게시판에 책의 표지를 따로 떼어 붙이는 것은 전면 진열이다. 자, 요 전면 진열에 대한 개념 지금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 번 의류를 사이즈별로 진열하는 것은 아이디어 지향적 진열이다. 자, 요게 틀린 내용이에요. 자, 의류를 사이즈별로 진열을 하는 거는 고객들이 좀 더 찾기 쉽게 해주는 거겠죠. 그래서 요거는 우리 아이디어라고 하지 않고요. 정형적 진열이라고 합니다. 정형화되어 있는 정형적 진열이다라고 합니다. 자, 이 아이디어 지향적 진열을 하는 것은 우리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 매장 요런 데 사용을 되는 거예요. 고객들이 이 상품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미리 제시를 해주는 거죠.
자, 요런 것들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삼 번 맞는 내용들도 보아야겠죠. 벽과 곤돌라를 이용해 고객의 시선을 효과적으로 사로잡을 수 있는 방법은 수직적 진열이다. 아, 수직적 진열이구나 봐주시면 되고요. 많은 양의 상품을 한꺼번에 쌓아놓는 것은 적재 진열이다. 코스트코, 트레이더스 이런 거 떠올려 주시면 되겠고요. 여름을 맞아 바다의 파란색, 자, 계절별에 이렇게 색깔별로 제품들을 구분하여 진열하는 것은 색상별 진열이다. 간단하죠. 자, 오십사 번 보겠습니다. 어떤 표준적 상품을 비교적 염가로 판매하여 비교적 싸게 파는 거죠. 고객들을 매장 안으로 유도하고 그 고객들에게 다른 상품을 판매함으로써 이익을 얻으려는 가격 정책. 자, 이거는 로스 리더에 대한 얘기예요. 자, 로스 리더 쉽게 얘기하면은 미끼 상품이죠. 미끼 상품이다. 미끼를 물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유인 가격 결정이라고도 합니다. 원가보다 싸게 팔아서 고객을 일단 들어오게 해가지고 다른 물건들도 구경시키면서 물건을 팔아먹으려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 로스 리더에 대한 설명이었다. 자, 오십오 번 고정 고객을 확보하는 방안과 관련된 내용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이런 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신규 고객 십 퍼센트 창출보다 기존 고객 십 퍼센트 이탈을 막는 것이 더 중요하다. 자, 요거 맞는 내용이죠. 우리 고객 관계관리 씨알엠의 등장 배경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기존 고객이 더 이익을 많이 만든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 번 고정 고객을 확보하면 불특정 다수의 고객과 거래하는 것보다 수익성이 높다. 자, 이것도 맞는 말이죠. 당연히 고정 고객이 우리가 관리를 하기도 더 쉽겠죠. 삼 번 고정 고객화는 결국 시장 점유율을 높여 기업 내 시장 내 위치를 강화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고정 고객화가 되어 있으면 사실은 도태될 수 있겠죠. 계속 사는 사람만 계속 사면 당연히 감사하지만 신규 소비자도 당연히 신규 고객도 유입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시장 점유율을 높인다라고는 볼 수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로 설명드리자면은 이 충성도 높은 고객, 고정 고객이라고 볼 수 있겠죠. 덕분에 신규 유치에 필요한 각종 비용들을 감소시키고 충성도 높은 고객의 바이럴을 통한 기대효과를 얻을 수는 있죠. 하지만 시장 점유율이 그렇다고 해서 올라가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육 번 기업이 활용해, 활용할 수 있는 차별화 전략의 유형별로 요구되는 역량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요거 바로 정답 찾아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에요. 유통 위주 차별화, 제 경쟁사보다 우월하게 좋은 제품을 다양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다 라고 했는데, 자, 제품을 다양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게 유통은 아니겠죠. 자, 유통이라고 하는 것과 제품을 만드는 것 전혀 다르죠. 자, 그래서 요거 유통 위별 위주 차별화라는 거는 제품보다는 유통력을 강화시켜서 기업 경쟁력을 키우고 기회를 만들어내겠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문제 천천히 읽어보시면은 당연히 틀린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한번 천천히 읽어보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십칠 번. 머천다이징은 좁은 의미로는 혹은 넓은 의미로 정의할 수 있다. 자, 좁은 의미, 협의의 머천다이징의 의미로 가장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은이네요. 자, 바로 정답 찾아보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자, 좁은 의미라고 했으니까 좀 더 세분화된, 구체화된 계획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머천다이징이라는 게 제품을 결국 시장에 내놓기 위해 필요한 모든 과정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협의의 머천다이징 마지막 단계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해보면 되겠죠. 자, 그럼 판매 활동이나 상품 확보, 재고관리, 상품 구매는 결국 먼저 상품을 구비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있겠죠. 혹은 그 전에 이뤄져야 되는 내용들이겠죠. 근데 상품화 계획은 결국 일단 물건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루어진다 라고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의의 머천다이징이 보통 협의의 머천다이징보다 먼저 발생한다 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서 이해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십팔 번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판매 촉진 방법 중 쿠폰과 비슷한 리베이트의 특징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이니까 정답만 보면 되겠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소매업체에게 처리 비용을 지불할 필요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우리 소비자들을 대상한 이제 리베이트와 같은 개념이다. 자, 리베이트는 결국 물건을 샀을 때 보상을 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 소매업체에게 처리 비용을 지불하는 것을 없애준다 라고 하는 것도 리베이트의 개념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 번부터 보면은 쿠폰보다 처리 비용이 더 낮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리베이트는 쿠폰보다 처리 비용이 더 높겠죠. 쿠폰은 뭐 백 원, 뭐 백 원부터 다양하게 존재할 텐데 이 리베이트는 그 단위가 훨씬 크겠죠. 그리고 삼 번 저가 상품에도 쿠폰만큼이나 판촉 효과가 나타난다 되는데, 리베이트는 고가 상품일수록 더 판촉 효과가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 번 제조업체를 대신해 소매업체가 소비자에게 가격 할인을 제공한다. 자, 그렇지는 않겠죠. 제조업체가 이 리베이트라는 건 제조업체가 소매업체에게 대금을 환급해 주는 거예요. 대금을 돌려준다라는 거죠. 이를 위해서는 이제 소매업체가 제조업체에게 뭐 팔았습니다라고 증명을 이제 제시를 하겠죠. 영수증을 제시하거나. 그래서 사 번도 틀린 내용이고, 오 번도 보시면은 소비자는 리베이트에 따른 소매 가격 인하를 잘 지각하지 못한다 라고 됐는데, 이 리베이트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소매가, 소매점에서 가격을 더 낮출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은 소비자가 아, 이 가격이 지금 할인되어 있구나 라는 것을 충분히 지각할 수 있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제조업체도 물건을 잘 팔게 하기 위해서 소매업자에게 리베이트를 잘 제공하면은 이 소매업자도 그 리베이트를 분파이, 분파이, 아, 분파이라고 하면 안 되죠. 잘 분배해가지고 소비자들과 또 소비자에게 더 싼 가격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특징까지 같이 전체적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십구 번 유통업체의 상황에 따른 타당한 촉진수단의 짝, 페어로 가장 옳은 것은, 자, 이 짝이라고 하면 신발 한 짝의 그 짝이죠. 자, 그래서 요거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온라인 쇼핑몰에서 고객을 유인할 때 현저한 가격 할인의 제공. 자, 요러면은 어, 좋겠죠. 자, 고객의 내점을 증가시킬 때 특매 상품, loss leader. Loss leader 아까 뭐라 그랬었죠? 미끼 상품이라 그랬었죠. 자, 미끼 상품 있으면은 당연히 좋겠죠. 자, 고객 충성도를 강화할 때 가격 민감도가 높은 고객이 선호하는 내구재를 활용한다. 자, 요게 틀렸죠. 자, 우리 고객 충성도, 로열티가 있는 고객분들은 가격 민감도가 낮다라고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민감도 높은 사람들은 고객 충성도가 높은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내용이 틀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 또 보면은 표적 고객의 파악을 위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싶을 때 회원 카드를 발행한다. 자, 그럼 좋겠죠. 이분이 어디 사시는지, 아, 어디 사시는 분이 이만큼 샀구나라는 정보가 들어오겠죠. 그리고 고객 집단과 매출 관계가 파레토 법칙을 따를 때 단골 고객 우대 프로그램을 활용한다. 자, 이 파레토의 법칙 뭐죠? 자, 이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낸다라는 개념이죠. 즉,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더 많은 가치가 있다. 경제적으로 봤을 때 회사 입장에서는 더 가치가 있다 라고 보는 게 파레토의 법칙이죠. 그래서 단골 고객 우대 프로그램 활용하는 게 좋겠죠, 당연히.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되겠네요. 자, 이어서 육십 번 보겠습니다. 아래 그 상자에서 제조업자의 중간상을 대상으로 한 푸시 전략의 예로 옳은 것을, 자, 그럼 푸시 전략이라는 거는 제조업자, 유통업자, 중간상, 소매자, 그리고 소비자 이런 식으로 내리갈굼되는 전략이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물론 갈구는 건 아니고요. 자, 그래서 요 예로 옳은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기역, 협동 광고죠. 자, 이게 협동이 없고 그냥 광고였으면은 pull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 협동 광고이기 때문에 요거는 푸시 전략이 맞겠죠. 그래서 기역 없는 거 지우고, 자, 수량 할인, 수량 할인도 제조업자가 중간상을 대상으로 한 푸시 전략의 대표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것도 맞는 말입니다. 지금 모르셨어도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니은 없는 거 지워볼게요. 그리고 디귿 프리미엄인데, 자, 이 프리미엄 굉장히 좋은 물건이다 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이 프리미엄에 대한 개념은 사실 판촉물입니다. 이미지 향상과 이미지 뭐 홍보, 호감을 높이기 위한 판촉물, 선물이나 뭐 사은품이라고 개념을 잡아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 프리미엄 상품은 누가 하는 거다? 소매업자가 소비자에게 사용하는 푸시 전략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디귿은 아니다. 제조업자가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디귿 있는 거 지워보니까 어, 자, 바로 이 번 나왔네요. 자, 판매 훈련 프로그램. 자, 이것도 그럼 제조업자가 중간상을 위해서 하는 푸시 전략이다 라고 보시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육십일 번 엔드매대에 진열할 상품을 선정하기 위한 점검사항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요거 엔드매대가 사실 뭔지만 알고 있으면 금방 푸는 문제입니다. 자, 엔드매대가 바로 이거죠. 자, 우리 마트 이렇게 보면은 엔드매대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진열돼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한 면, 두 면, 세 면 이렇게 개방되어 있는 게 이제 엔드매대이죠. 끝에 이제 제품 진열장의 끝쪽에 엔드 쪽에 붙어 있는 삼면이 개방된 것이다. 그럼 눈에 가장 잘 띄는 상품을 진열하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문제 보시면은, 자, 주력 판매 가능하거나 시즌에 적합하거나 대량 판매, 새로운 신상품, 인기 여부 상품, 요런 친구들은 엔드매대에 들어가는 내용이에요. 또 추가로 이제 우리 테마, 기획 제품 같은 경우에는 테마가 명확한지, 그리고 아, 요런 상품 어떠세요 하고 제한형 상품, 생활 감각이 있는 그런 상품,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상품까지 이 엔드매대에 진열하면 좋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자, 테마 상품, 테마 상품이라는 거는 기획 제품 상품인 거죠. 근데 여기 전체 매장의 테마다. 전체 매장의 컨셉을 이 엔드매대로 표현할 필요는 굳이 없겠죠. 우리 입구 쪽에 진열하는 게 훨씬 낫겠죠. 그럼 레이아웃을 이용하는 게 더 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엔드매대를 가지고 전체 매장의 테마나 이미지를 전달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육십이 번. 아래 글 상자에서 기역이 설명하는 비주얼 머천다이징의 요소로 옳은 것은, 자, 이 기역은 판매 포인트를 연출하기 위해 벽면이나 집기류 상단 등 고객의 시선이 자유롭게 닿는 곳에 상품의 포인트를 알기 쉽게 강조하여 보여주는 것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문제 보니까 뭐 비엠피, 피비, 피피, 아이피 뭐 이런 등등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엠디, 자, 효과적인 상품 진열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 브이피, 비주얼 프레젠테이션이죠. 요 비주얼 프레젠테이션이 점포의 컨셉을 담당합니다. 계절이나 특성에 맞게 이제 쇼윈도나 매장 입구에 상품을 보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물건을 보여줘서 이목을 이끈 뒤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우리 약간 전, 바로 전 문제에서 엔드매대, 새로운 매장의 테마, 이미지를 전달할 수 있는 상품의 여부, 자, 요거는 우리 브이피로 하는 게 좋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자, 피피 있습니다. Point Representation인데, 자, 점포의 볼거리를 담당해요. 자, 무슨 말이냐? 고객의 시선이 닿는 여기저기가 있겠죠. 자, 거기마다 상품을 두거나 상품의 정보를, 상품의 정보를 게시하는 겁니다. 상품 정보. 그래서 주력 상품이 바로 이거다 라는 거를 은연중에 알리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형마트를 돌다 보면은 봤던 상품이 여기저기에 있는 게 있어요. 맨 처음에 여기 있네. 어, 근데 딴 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뭔가 카테고리별로 아니라 그것은 바로 피피로 이게 진열되어 있는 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이피, item presentation이죠. 얘는 이제 판촉을 담당합니다. 상품을 이쁘고 보기 쉽게 진열해서 구매 욕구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쁘다, 뭐 한번 만져봐도 돼요? 한번 자세히 봐도 될까요? 이건 뭐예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게 해서 이제 판촉을 할 수 있는 판촉을 담당한 친구가 아이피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육십이 번 문제로 다시 돌아와서 보니까, 자, 벽면이나 직유 상단 고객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닿는 곳에 상품의 포인트를 강조하여 보여준다. 자, 그렇다면은 point of sale presentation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뭐 point of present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명칭마다 조금 교재마다 아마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중요하게 보지 마시고, 자, 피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육십삼 번 효과적인 피오피 광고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이 피오피 광고라는 거는 여기저기 사용할 수 있는 일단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자, 일단 피오피 광고 충동 구매를 이끌어낼 수 있다. 피오피의 장점이죠. 그리고 벽면과 바닥을 제외한 모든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 자, 이 피오피 광고는 벽면, 바닥에 더 많이 쓰이고 있죠. 그래서 이 번이 일단 틀린 내용이네요. 자, 그럼 우리 맞는 내용도 봐야겠죠. 삼 번 계산대 옆에 설치하여 각종 정보나 이벤트를 안내하기 효과적이다. 즉, 계산대 옆에 있으면 우리 충동구매도 같이 이끌어낼 수 있겠죠. 요거 피오피 맞고요. 계절적인 특성을 살려 전체적인 분위기 연출하기 효과적이다. 피오피 마찬가지 맞는 말이죠. 소비자에게 주목을 끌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 피오피의 장점들 보니까, 아, 그래서 요즘 대세긴 대세겠구나. 광고계의 대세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육십사 번 점포 설계 구성 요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한 문제씩 보겠습니다. 하나씩. 자, 점포 외장이라고 하면 점두, 출입구 결정, 건물 외벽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설계를 할 때. 자, 점포 내부 인테리어라면 벽면, 바닥, 조명, 통로, 집기, 비품 등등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 이거 맞는 말이고요. 삼 번 진열 보시면은 이제 진열 구색, 카트, 포스터, 게시판, 피오피 광고 이런 것들이 이제 진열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 번 레이아웃, 상품 배치, 고객 동선, 휴게 공간, 사무실 및 지원시설 이런 것들을 이제 총 우리는 레이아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휴게 공간, 사무실 및 지원시설도 레이아웃에 포함된다는 게 조금 재밌죠. 자, 그리고 zoning, 매장의 집기, 쇼케이스, 계산대 등의 매장 내 배치가 아니죠. 자, zoning이라는 것은 점포의 레이아웃이 완성된 후 코너별로 상품군을 계획하고 이 코너에는 무슨 상품 놓을 건지 이런 것들을 계획하고 진열 면적을 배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레이아웃에 총 상품 면적, 배치를 표시하는 거죠. 이쪽 섹션에는 뭐 편의품, 이쪽에는 레저용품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것을 우리 zoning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육십오 번 보겠습니다. 점포를 설계하기 위해서 점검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많은 고객을 점포로 들어오게 할 수 있는가? 당연히 고민하고 설계해야겠죠. 이 번 매장의 객단가를 높일 수 있는가? 자, 요것도 설계를 할 때 고민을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삼 번 적은 인원으로 매장 환경을 유지할 수 있는가? 동선만 잘 짜면 가능하겠죠. 이것도. 사 번 검수 및 상품 보충 같은 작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 자, 요런 거, 요것도 마찬가지 동선, 작업 반경 요런 것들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고객 동선과 판매원 동선을 교차시켜 상품 노출을 극대화할 수 있는가? 자, 요게 말이 안 되죠. 자, 고객 동선과 판매원 동선을 교차시키면은 불편하겠죠. 서로 불편합니다. 요런 거는. 그래서 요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고객 동선을 더 길게 돌리는 겁니다. 고객 동선은 돌려서 길게 하고 판매원 동선은 짧을수록 일을 하기 더 편하겠죠. 그래서 요런 문제는 천천히 읽어보면 풀 수 있는 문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육십육 번 상품 카테고리 수명주기 단계에서 상품 구색 깊이를 가장 확장하는 전략을 적용하는 것이 옳은 단계에서 단계는, 자, 상품 구색을 확장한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나온 거 보니까 뭐다? 소매 수명 주기 이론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우리 그럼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내용 간단히 보겠습니다. 도입기에서는 우리 소매 개념을 정립 및 정착시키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일단은 투자가 이루어집니다. 투자가 이루어지기 시작하죠. 자, 그래서 우리 성장기로 들어오면은 시장 확장, 수익 확보를 위한 침투 전략과 판매 증가율, 이익 수준이 높은 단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성숙기 보시면은 성숙기 오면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좀 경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특정 세분 시장에 대한 선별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소매 개념을 수정해서 새로운 시장에 진출하려고 하는 전략이 있다라는 거죠. 즉 여기서 경쟁업체나 모방업체, 이 경쟁이 등장하는 단계가 성숙기이기 때문에 이런 경쟁업체와 모방업체를 이겨내려면은 상품 구색을 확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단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쇠퇴기는 이제 자본 지출을 최소화하면서 시장에서 탈출하려고 하는 단계다라고 해서 소매주기 이론은 이런 식으로 구성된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설명 중에 정답이 나왔었죠. 상품 구색 깊이를 가장 확장하는 전략은 고민할 필요 없죠. 성숙기다 라고 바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십칠 번 대형마트에 대한 영업시간 제한과 의무 휴업일 지정에 대한 법규의 내용으로 소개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요거는 시험 문제 자주 나온 내용은 이 보기에 있습니다. 자, 정답은 일 번인데요. 자, 영업시간 제한과 의무 휴업일 지정은 광역시 및 도단위로 이루어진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그렇지 않습니다. 자, 관련 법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자치시장, 시장, 그리고 군수, 구청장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구단위까지, 군 단위까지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광역시나 도단위로 아니라 훨씬 더 세분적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시험에 이제 어떤 것들이 나오냐, 요게 나옵니다. 대형마트의 요건을 갖춘 점포를 포함한 준대규모 점포, 즉 대형마트, 준대규모 점포는 영업시간을 제한하거나 명하거나 의무 휴업일을 지정해서 의무 휴업을 명할 수 있다. 자, 우리 마트, 대형마트들 둘째 주 일요일마다 막 쉬죠. 넷째 주 일요일이나. 자, 요게 의무 휴업 때문에 그런 거다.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예외 사항이 있어요. 다만 연간 총매출액 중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전에 관한 법률에 따른 농수산물의 매출액이 오십오 퍼센트 이상인 대규모 점포는 굳이 의무 휴업을 하지 않아도 된다. 요거 두 개의 시험 문제 같이 잘 출제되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요거 같이 외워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육십팔 번 아래의 설명과 관련된 서비스 수요 관리 전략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자, 보겠습니다. 스키 리조트는 여름을 대비하여 물보라 썰매장이나 골프장 같은 다양한 부대 시설을 갖춰놓은 것이 좋다. 자, 그럼 좋겠지만 진짜 비싸겠네요. 어쨌든 자, 호텔은 비수기에 대비하여 기업 단위의 연수고객을 유치하기 위해 노력한다. 자, 세미나 이런 거, 컨소시엄 이런 거 많이 하죠. 자, 업무지구에 있는 호프집은 점심시간에 직장인들을 위한 점심 식사를 제공한다. 자, 요거 보니까 비수기 관리 전략이죠. 비수기 관리 전략이다. 자, 즉 요 수요 관리, 수요가 없을 때 어떻게 할 거냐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수요 조절 전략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수요가 없을 때, 수요가 많을 때 잘 조절하는 전략 자체에 모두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수요 조절 전략은 수요를 증대시키거나 감소시키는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서비스 기업은 상품이나 가격, 판촉 등을 통해서 수요를 조절한다는 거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칠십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격자형 레이아웃의 장점에 해당하는 것은, 자, 이 문제도 우리 이천십팔 년도 기출이 또 된 적이 있었죠. 그래서 격자형 레이아웃과 자유형 레이아웃, 이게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 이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격자형 레이아웃은 진열 기구들이 말 그대로 직각 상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재고 및 안전관리가 가장 용이하고 공간 이용 효율, 동선 짜기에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로에 반복적으로 상품을 진열하면 유리하고 비용에 비해서 효율성이 좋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형 레이아웃은 말 그대로 자유죠. 진열 기구, 비품이 자유롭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대신 제품 진열 공간이 적어 제품당 판매 비용이 많이 소요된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충동 구매와 자유로운 쇼핑을 유도한다라는 대신 이점이 있습니다. 왜? 소비자들이 원하는 상품을 찾기 어려워서 여기저기 막 헤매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많은 상품이 노출되고 계획이 없었던 물건들을 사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자유형 레이아웃은 패션 지향적 점포에서 또 많이 사용되고 있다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거 알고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격자형 레이아웃의 장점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시각적으로 고객의 주의를 끌어 개별 매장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다. 자, 요거는 격자형 레이아웃의 장점이라고 볼 수는 없겠고요. 요거는 자, 고객의 주의를 여기저기 끄니까 자유형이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이 번 매장의 배치가 자유로워 고객의 충동을 유도한다. 자, 이미 자유롭다. 자유로, 자유형 레이아웃이라고 보면 되고요. 삼 번 주동선, 보조동선, 순환통로, 설비 표준화로 비용이 절감된다. 자, 요게 격자형 레이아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동선을 짜는데, 이 통로를 만드는데 계획적으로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주동선, 보조동선, 순환통로, 설비 표준화 이런 것들이 단어가 이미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만큼 이제 격자형 레이아웃은 이제 통로 확보나 동선 짜기에 좋다라는 얘기를 또 같이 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격자형 레이아웃의 어, 장점은 주동선, 보조동선, 순환통로, 설비 표준화로 비용이 절감된다. 자, 효율성이 좋다라고 볼, 비용에 비해 효율성이 좋다에 포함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삼 과목도 마무리하겠고요. 전 사 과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